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JYP Ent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주주님들, 엔터주 흐름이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제 여름 장사하기 직전인데 하락 모멘텀이 지금 반등을 가져갈 생각을 안 합니다. 중간중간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모아오는 구간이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이 아, 이제 드디어 올라간다 라는 마음 편한 흐름을 가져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거래량이 터지고 있으면서 떡락을 한다. 자, 우리 주주님들, 이 흐름이 과연 우리 주주님들께 어떤 의미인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조금 적나라하게 솔직하게 한번 팩트체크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 현실적인 증권가 리포트 제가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직까지 물타기 하기는 조금 위험한 구간이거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매매 전략 꼭 확인해 가시길 바라겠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JYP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매매 전략, 특히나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울 때 분명히 궁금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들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많은 브리핑 영상, 수많은 주식 채널 중에 하필 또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셨으니 우리 주주님들 남부럽지 않은 정보 가져가실 수 있게 또 챙겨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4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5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5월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10만 원만 넣어놓고 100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넣어놓고 1억 원, 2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5월에서 6월 요 사이에 최소 5배 상승 시나리오, 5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AI 반도체, 뭐 리튬, 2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700% 올라줬고요. RF쌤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1500%, 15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800원대, 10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JYP Ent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층층에 내려오다가 이제 6층 극초반까지 내려앉았죠. JYP Ent 주가 과연 앞으로의 향방이 어떻게 될지. 자, 증권가에서는요, 목표 주가 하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목표 주가 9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목표 주가 10만 원대가 박살이 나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주주님들 일단은 적어도 8만 원 중반대까지는 여러분이 홀딩을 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목표 주가가 아무리 하향 조정되더라도 현 주가보다 목표 주가가 높다면 우리 주주님들 절대로 패닉 셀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투자 의견이 매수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당장 우리 주주님들 5, 6월에는요. 보합과 하락을 이어가는 힘든 시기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반적으로 1분기 실적이 부진해요. 연간 실적 추정치를 조정하고 있는 상황인지라 당장은 우리 주주님들이 반등 모멘텀 가져가기 힘든 게 현실이고요. 다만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렇게 6층, 7층에서 놀아나고 있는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간다면 하반기에 우리 주주님들이 장기적인 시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리포트가 제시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현재 증권가에서 JYP Ent 주가를 단기적으로는 조금 비관적으로 보지만 하반기, 가을, 겨울, 장기적으로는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거든요. 하반기 한 6월, 7월, 8월 요때부터 기대할 만한 모멘텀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신인그룹 데뷔부터 트와이스 솔로 활동까지 스트레이키즈 활동도 하반기부터 본격화가 되고 있고요. 다수의 아티스트, 지금 JYP에서 소위 말해서 JYP에서 돈 되는 아티스트들의 활동이 하반기에 조금 분포가 되어 있는 상황인지라 저연차 아티스트의 성장이 가시화될 것을 생각하면 JYP의 valuation 매력은 충분하고요. 지금은 굳히기, 버티기 구간이라는 겁니다. 다만 우리 주주님들 물타기는 조금 위험한 구간이에요. 제가 저점 매제 확실하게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 제대로 짚어드릴 테니까 지금은 일단 뼈 아프고 피눈물 나고 짜증 나시더라도 일단은 홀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왜냐면 대부분이 지금 손해 구간이실 거 아니야. 손해 떠나가면서 절대 도망갈 필요는 없고요. 일단은 침착하게 홀딩 하시면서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눈으로 확인하시고 매수 매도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그래도 절대 안 늦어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JYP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불경기고요. 주식도 진짜 경기가 많이 안 좋아요. 이제 수익보단 손해를 좀 많이 보는 시기라 우리 주주님들이 돈 때문에 참 마음고생 많이 하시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정말 벼랑 끝에 내몰려 있는 시기니만큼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남들보다 좀 덜 마음고생하고 단돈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더 안전하고 덜 불안하게 가져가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할게요. JYP 문자 남겨주시고요. 든든한 주식 파트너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